네, 오늘 9월 4일 토요일 현재 시각 5시 3분입니다. 네, 현재 시각 5시 15분입니다. 이제 날이 쌀쌀합니다. 반팔 입고 나오기에는 좀 추운 것 같습니다. 이제 다음부터는 긴팔 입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각 5시 38분입니다. 아직도 가로등이 켜져 있습니다. 40분 넘어가야 꺼지기 시작합니다. 네, 5시 41분 큰양이 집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. 네, 턱걸이 하러 왔습니다.
네, 오늘 9월 3일 금요일 현재 시각 9시 33분입니다. 이제는 날이 쌀쌀합니다. 네, 그래. 이불 잘 덮고 잘 자고 내일 또 일찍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.